히브리서 이 장 십사 절부터 십팔 절까지 말씀을 교독합니다. 자녀들은 혈과 육에 속하였음에 그도 또한 같은 모양으로 혈과 육을 함께 지니심은 죽음을 통하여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곧 마귀를 멸하시며,
또 주의 무서워함으로 한평생 되어 종노릇하는 모든 자들을 도와주려 하심이니.
이는 확실히 천사들을 붙들어 주려 하심이 아니요 오직 아브라함의 자손을 붙들어 주려 하심이라.
그러므로 그가 범사에 형제들과 같이 되심이 마땅하도다. 이는 하나님의 일에 자비하고 신실한 대제사장이 되어 백성의 죄를 속량하려 하심이라.
같이요. 그가 시험을 받아 고난을 당하셨은즉 시험 받는 자들을 능히 도우실 수 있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평강이 특별새벽 기도의 둘째 날 나와서 기도하시는 여러분 모두에게 가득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어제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의 십자가 이전에 예수님의 택하심이 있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우리를 예수님의 양으로 삼아 주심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예수님의 십자가가 우리에게 효력을 발휘할 수 있게 하는 토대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엇이 토대가 되어서 예수님의 십자가가 우리에게 효력을 미치는가라고 하는 것이에요. 자, 그 첫 번째 토대는 뭐냐면 예수님께서 우리를 택하신 그 구원의 그 의도를 가지고서 우리와 똑같은 사람이 되어 오셨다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가 우리에게 효력을 미치는 토대가 되는 거예요. 자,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만약에 예수님이 우리와 똑같은 사람으로 오신 것이 아니라 뭔가 다른 피조물의 모습으로 오셨다면 하고 가정을 해보는 거예요. 그렇게 생각을 해보면, 자, 그럼 어떻게 될까요? 그래도 우리를 위해서 죽으신 것이고 우리가 그 효력을 누릴 수 있다라고 어, 여겨지십니까? 어, 그렇게 다른 피조물의 모습으로 오셨다. 뭐 감사하긴 해요. 그러나 어, 그렇게 그렇다면 어, 그것이 하나님의 공의하고는 뭔가 맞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죠. 여러분, 하나님의 공의라고 하는 게 뭐예요? 공의가 뭡니까? 어, 정확하게 상응하는 것을 시행하는 것이 공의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공의롭다라고 할 때 선을 행한 자에게는 상을 주시고 악을 행한 자에게는 벌로 보응하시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공의입니다. 공의로우신 이 하나님, 이 성품과 하나님의 또 그리고 이 공의의 시행에 있어서 그래서 누구도 불공평하다라고 말할 수 없고 억울해할 수 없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정말로 정확하게 하나님의 의의 기준에 따라서 공의를 시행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예수님이 사람 외에 뭐 다른 피조물의 모양으로 모습으로 되오신다고 하는 것은, 그것은 그렇다면 사람을 대신하는 거냐? 라고 하는 것에 있어서 대답이 안 되는 거예요. 그죠? 공의는 뭐가 되겠어요? 사람을 대신하려면 뭐요? 예, 사람이 반드시 대신해야 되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공의에 따른 원칙입니다. 그래서 구약 율법을 보면 율법은 하나님의 그 성품을 반영한 하나님의 말씀이잖아요. 그 율법을 보면 하나님께서 눈은 눈으로 갚으라 라고 하시는 그 원리가 바로 그거예요. 하나님의 공의예요. 신명기 십구 장 이십일 절, 내 눈이 긍휼히 여기지 말라. 생명에는 생명으로, 눈에는 눈으로, 손에는 손으로, 발에는 발로니라. 그죠? 여기에 단 한 치의 오차도 없는 거예요. 정확하게 같은 가치가 뿌려져야 된다는 겁니다. 정확하게 같은 가치로 갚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렇다면 죄인인 우리의 죄값을 갚으려면, 심판받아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구원하려면 어때야 돼요? 예, 오직 사람의 생명이 그것을 갚아야 되는 것이에요. 사람의 생명으로 생명을 대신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요, 정말 공의로우신 하나님이에요. 어, 근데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려도 어떤 분들은 아유 뭐 꼭 그러시기야 하겠어. 혹시 뭐 딴 걸로도 하나님이 인정해 주실지 몰라, 어, 괜찮을지 몰라 라고 하는 그런 생각이 여전히 여러분의 마음 한켠에 자리하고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이 자리에 계신 분들은 뭐 그런 분들은 없겠는데, 근데 혹 그런 분들이 있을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이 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이 사고방식 속에서는 어떠한 마음이 이제 들어가게 되냐면, 아, 꼭 예수님의 십자가 말고 뭔가 딴 걸로도 뭔가 해결이 될 수 있을지도 몰라 라고 하는 헛된 망상, 헛된 희망까지도 심지어 품게 되는 것은 왜 그래요? 하나님의 공의를 몰라서 그렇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이 사탄이 어떻게까지 하나님 앞에서 우리를 참소하는지를 딱 보면 우리가 정신이 확 들어요. 어, 욥기 일 장, 이 장 이제 말씀을 보면 우리가 잘 알고 있죠. 사탄이 하나님께 나와서는 이 경건한 욥을 시험을 합니다. 욥을 시험해달라고 하나님께 허락을 해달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첫 번째는 어때요? 욥의 모든 소유물을 다 치라고 요청을 합니다. 그러면 욥이 아, 주님을 향하여 욕할 것입니다. 지금 욥이 하나님을 경, 경외한다고 하는 건 하나님이 욥에게 다 이런 거 주셨으니까 지금 경외하는 거지, 없애주시면, 없애버리시면 하나님에 대해서 욕할 겁니다. 마치 그렇게 이제 하나님하고 내기하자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허락을 하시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욥의 모든 소유물을 다 쳐서 없었는데도, 심지어는 욥의 열 명의 자녀까지도 다 죽었는데도 욥이 하나님에 대해서 원망하지 않아요. 범죄하지 않아요. 사탄이 진 거예요, 한마디로. 자, 그런데 사단이 그렇다고 포기하지 않았죠. 두 번째, 다시 하나님 앞에 나와서 이렇게 요청을 합니다. 지난번은 진짜가 아니었어요. 그럼 뭐가 진짜냐? 라고 할 때 사단이 말하는 건 뭐냐면 당사자를 쳐야 된다는 겁니다. 당사자를 치세요. 제가 그래서 이해를 좀 더 쉽게 하고자 바른 성경이라고 하는 번역본을 가지고 와봤습니다. 욥기 이 장 사 절 보세요. 사탄이 여호와께 대답하, 대답하여 말했다. 가죽을 가죽으로 바꾸오니 사람이 자기 생명을 위해서는 모든 것을 내어놓을 것입니다. 오 절 같이 읽을까요?
사람은 주님의 손을 펴서 그의 뼈와 살을 치시면 그가 주님을 정면으로 저주할 것입니다.
지금 사단이 뭐라고 지금 얘기하고 어떤 논리를 피고 있냐면, 사람에게 제일 중요한 것은 자기 자신의 생명이라는 거예요. 그 어떤 것으로도 그 생명과 상응하는 가치가 되지 못한다는 겁니다. 오직 생명만이 생명에 상응하는 가치가 된다는 거예요. 가죽을 가죽으로 바꾸리니 사람의 생명은 오직 사람으로 대신하는 것입니다. 그죠? 자, 그래서 우리가 만약에 딴 걸로 우리의 생명값을 대신하려고, 그렇게 우리 생명값을 치르려고 그런다면 누가 먼저, 누가 제일 먼저 손 들고 나오겠어요? 사탄이 제일 먼저 손 들고 나올 거예요. 그죠? 사탄이 뭐라고 그러겠어요? 아니, 가죽으로 가죽을 대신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라고 대번에 이야기할 거예요. 우리는 아니 꼭 그러지 않아도 될지 몰라 라고 그렇게 생각하겠지만 하나님의 공의가 그런 게 아니라고 했잖아요. 사탄도 하나님의 공의를 가지고서 분명히 그렇게 참소할 거예요. 그런데 어떻게 다른 것으로 될 수 있겠단 말인가 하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와 똑같은 사람이 되어 오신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히브리서 이 장 십사 절 말씀이 바로 그것을 우리 가운데 교훈하여 주시죠. 자녀들은 혈과 육에 속하였음에 그도 또한 같은 모양으로 혈과 육을 함께 지니심은 죽음을 통하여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곧 마귀를 멸하시며. 자, 우리가 혈과 육에 속했어요. 그죠? 우리가 혈과 육을 가진 사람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 아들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뭐예요? 똑같이 혈과 육을 가진 사람으로 오셨다는 말씀이에요. 왜요? 왜 그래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공의에 따라서 하나님의 공의에 맞게 이 사람의 죄값이 치러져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람만이 사람을 대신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야 사탄의 입도 다물어집니다.
십칠 절 같이 읽읍시다. 시작. 그러므로 그가 범사의 형제들과 같이 되심이 마땅하도다. 이는 하나님의 일에 자비하고 신실하신 대제사장이 되어 백성의 죄를 속량하려 하심이라. 아멘. 자, 속량이라고 하는 말은 값을 지불하고 산다는 말이에요. <coughs> 값을 지불하고 산다는 말은 같은 가치를 주고 받는다는 얘기잖아요. 사실은 같은 가치를. 백성의 죄값으로 상응하는 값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어떤 값이요? 백성하고 똑같은 값이 치러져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범사에 우리와 똑같은 사람이 되신 것이고, 그렇게 예수님이 우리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이에요. 예수님께서 우리와 똑같은 사람이 되셨다는 것이 바로 주님의 십자가가 우리에게 효력이 되는 바로 근거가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어, 십자가 대속의 토대인 예수님의 이 성육신의 진리를 깨닫고 비로소 눈이 열려서 예수님을 주와 구주로 영접한, 어, 사람이, 사람들이 있죠. 대표적으로 한국이 낳은 세계적인 과학자 김영길, 한동대 총장이셨던 고 김영길 박사님이 바로 그랬어요. 미국 유학을 가가지고 부모, 이, 이 부인을 따라서 교회를 나가기 시작했는데, 근데 교회에서 하는 이야기들이 도통 이해가 안 가더라는 거예요. 도대체 예수님이 누구신지, 왜 꼭 예수님을 믿어야 된다는 것인지, 아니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데 근데 도대체 왜 예수님이 세상에 꼭 세, 이 세상에 오셔야 했는지 이게 이해도 안 되고 그러니까 믿어지지도 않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느 날 성경과 신앙 서적을 읽는 중에 갑자기 그런데 이런 깨달음이 왔답니다. 이게 우리가 함께 나눈 오늘 말씀의 내용이에요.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우리는 다 죄인이기 때문에 죄인을 구원하려면 죄 없는 누군가가 대신 죽어야 하고, 죄인을 대신해 죽기 위해서는 반드시 사람이 죽어야 한다. 이게 뭐라고 그랬어요? 하나님의 공의라고 그랬죠. 그런데 신이신 하나님은 죄인을 위해 대신 죽을 수 없다. 왜냐하면 사람이 아니시니까. 사람만이 사람을 대신할 수 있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세상에 보내셔서 사람이 되게 하셨고, 그렇게 예수님이 사람으로서 이 땅에 오셔서 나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것이다 라고 하는 이 진리가 깨달아진 거예요. 그러니까 김영길 총장님이 이 진리를 깨닫고는 무릎을 꿇고 기도했다는 거예요. 내가 믿나이다. 믿음이 확 들어왔어요. 믿음이 생긴 거예요. 그리고 그때부터 어 이제 세상이 완전 달라졌다는 거죠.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새로운 피조물로서 거듭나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의 십자가 죽으심이 우리의 구원에 있어서 효력을, 그, 어, 효력을 발휘할 수 있는 근거는, 어, 토대는 바로 이것이에요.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우리와 똑같은 사람이 되어 오셨다는 거예요. 우리의 값을 능히 그래서 대신하실 수 있다는 것이죠. 다른 피조물이었다면 아닌데, 사람으로 오셨기 때문에 그것이 가능하게 되었다는 것이에요. 그러니 우리 너무나 감사하죠. 왜냐하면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왜 사람이 되어 오시기까지 하시냐 말이에요. 그죠? 우리가 무엇이길래? 근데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그 하늘 보좌를 버리고 하나님과 동등이신 그분이 하늘 영광을 버리시고 이 땅에 우리와 똑같은 사람이 되시기까지 하셨고, 그리고 대신 십자가에 죽기까지 하신 거예요. 우리가 주님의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이 놀라운 은혜와 사랑을 발견하는 거예요. 주님의 그 구원의 효력을 우리가 누리면서 또한 하나님의 사랑이, 예수님의 우리를 향하신 사랑이 얼마나 기가 막힌 사랑인지 우리가 발견하게 되는 거죠. 너무나 감사해요. 내가 무엇이길래, 우리가 무엇이길래 하나님의 아들이 사람이 되어 오신단 말인가. 자, 주님의 십자가가 우리에게 효력을 발휘하는 토대 두 번째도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님의 성령을 보내셔서 성령으로 우리를 주님과 연합한 한 몸으로 삼아주셨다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주님의 십자가가 우리에게 효력을 미치는 두 번째 토대가 됩니다. 자, 고린도전서 십이 장 삼 절을 봅니다. 자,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알리노니 하나님의 영으로 말하는 자는 누구든지 예수를 저주할 자라 하지 아니하고 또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 자, 이 말씀에 따르면 우리가 예수님을 나의 주님, 나의 구원자라고 부르는 것은 누구에 의한 역사예요? 그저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 했으니까 이건 명백하게 성령의 역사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분명히 아셔야 돼요. 예수님을 나의 주와 구주로 믿는 것은 아하, 성령께서 신비한 역사를 내게 이루신 것이구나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돼요. 우리는 성령의 신비한 역사를 체험한 거예요. 자, 고린도전서 십이 장 십이 절 이하를 교독합니다. 몸은 하나인데 많은 지체가 있고 몸에 지체가 많으나 한 몸인과 같이 그리스도도 그러하니라. 십삼 절 같이요.
우리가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다 한 성령으로 세례를 받아 한 몸이 되었고 또 다 한 성령을 마시게 하셨느니라.
자, 말씀 봅니다. 자, 그렇게 성령의 신비한 역사를 체험한 우리, 예수님을 주와 구주로 고백하는 그 성령의 신령한 역사를 체험한 우리는 이제 어떠한 이 상태가 된 것이에요? 그것이 바로 성령으로 세례를 받은 것이며, 그러므로 말미암아 우리가 예수님과 한 몸이 됐다는 것입니다. 한 몸이 됐어요. 지금 여기에 한 몸이 됐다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예수님 믿는 우리끼리만 한 몸이 됐다는 얘기가 아니죠. 우리가 그렇게 한 몸이 됐는데 우리의 머리가 누구예요? 몸만 있는 건 없잖아요. 머리가 있고 몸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을 머리로 하는, 그렇게 우리가 머리로 하는 예수님의 한 몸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성령님의 신비한 이 연합케 하시는 역사로 말미암아 예수님 믿는 우리가 예수님의 몸이요 그 몸의 지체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예수님께서 우리와 하나가 되셨어요. 신비한 하나예요. 신령한 하나가 되셨어요. 그러면 예수님의 십자가 죽으심이 누구의 죽음이 되겠어요? 누구의 죽음으로 일컬어질 수 있어요? 나의 죽음, 우리의 죽음인 거예요. 왜냐하면 예수님과 우리는 성령의 신령한 역사로 말미암아 하나가 됐기 때문에 그래요. 연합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주님과 하나 된 우리의 죽음으로 간주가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효력이 있어요. 주님의 십자가가 어떻게 해서 효력이 되는가? 주님께서 우리와 하나가 되셨으니까 주님의 죽으심이 나의 죽음으로 간주가 되고, 그러므로 우리의 모든 죄값은 치러진 거예요. 그래서 성경을 보면 여러 군데서 뭐라고 말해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다 그러죠. 그죠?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아니 나는 지금 죽을 것 같지 않은데 어떻게 내가 죽었다는 말인가? 라고 할 때에 성령의 역사로 말미암아 주님과 한 몸을 이룬 우리가 예수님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죽은 자 돼버린 거예요. 죽었어요. 그리고 주님과 함께 다시 산 자가 된 것이죠. 그래서 우리와 똑같은 사람이 되어 오신 예수님의 성육신이 바로 우리의, 우리를 대신한 이, 이 십자가의 효력을 가져다주는 토대이면서 동시에 모두 우리에게 토대가 돼요. 이 십자가의 효력의 토대가, 토, 효력을 가져다줘요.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예수님과 하나가 된 것, 성령의 신령한 역사로 말미암아 우리가 주님의 한 몸이 된 것이 또한 이 십자가의 효력의 토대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와 하나가 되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건데 그 누가 감히 너는 너고 예수님은 예수님이지, 감히 누가 누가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어요? 누가 그렇게 예수님과 우리를 끊어낼 수 있겠어요? 누가 예수님과 우리를 그렇게 분리해낼 수 있겠어요? 불가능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는 나의 십자가예요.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나의 부활이에요. 우리의 부활이에요. 그래서 예수님 다시 오실 때에 우리가 부활의 몸으로 나타나게 되는 거예요. 너무나 놀라운 은혜죠. 예수님과 하나 된 우리가 주님과 함께 죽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죄가 다 말소되어 버렸습니다. 주님의 부활과 말미암아 새로운 피조물로 새로운 생명으로 그렇게 거듭난 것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요 정말 너무나 이 견고한 구원의 이 사슬에, 황금 사슬에 매여 있는 거예요.
그죠? 어저께 어, 영원전에 우리를 택하심이 있다고 그랬잖아요. 그리고 오늘 말씀에서 뭐라고 말씀해요? 그 택하신 우리를 위해서 예수님이 우리와 똑같은 사람이 되어 오셨다. 그죠? 그리고 사람이 되어 오시는 그 정도 수준만이 아니라 심지어는 성령을 보내주셔서 우리와 하나가 되어 주셨다. 신령한 한 몸이 되어 주셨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를 위한 주님의 십자가 죽으심은 조금도 그 효력이 감하여지지 않은 채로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 가운데 충만하게 부어지는 것입니다. 정말 기가 막힌 은혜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 은혜를 거저 누린 거예요. 세상에서는 강한 사람, 똑똑한 사람, 잘생긴 사람, 조금이라도 나한테 유익이 될 만한 사람, 쓸모 있는 사람하고 한편 먹으려고 하는 게 이 세상의 모습입니다. 누구하고 친구 먹고 싶으세요? 좀 괜찮은 사람하고 친구 되고 싶잖아요. 근데 예수님은 어떠셔요 지금? 전혀 강하지 못하고 전혀 똑똑하지도 잘생기지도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우리인데 우리하고 한편 먹으시려고, 우리의 친구 되시려고 우리와 똑같은 사람이 되어오시고, 그리고 성령을 보내셔서 그렇게 우리와 영원히 끊어지지 않는 한 몸을, 한 편이 되어주셨어요. 정말 너무나 기가 막힌 은혜예요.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와 하나 되기를 부끄러워하지 않으십니다. 우리와 하나 되기를 주저하지 않으세요. 그래서 이 땅에 사람이 되어 오셨고 그렇게 우리와 한 몸이 되어주셔서 그렇게 우리를 구원해 내신 것입니다. 오늘 이러한 놀라운 은혜를 마음 가운데 새기면서 정말 주님께 말할 수 없는 감사와 찬양을 드리시는 저와 여러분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